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대관령면 차항리의 대관령 정상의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총 토지 면적 8,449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인데요. 산세도 들새도 쉬어가는 대관령 정상입니다. 파란 하늘 그리고 모두가 내려다 보이는 높은 대관령 정상인데요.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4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제 호텔 부지 또 호텔로 뭐 있고요. 또 멀리는 이제 목장 용지가 또 있고요. 목장, 유명한 양떼 목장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알펜시아 리조트, 그리고 유명한 대관령의 풍차 뭐 이런 것들이 주위에 어우러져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 멋진 풍광, 그리고 750고지에서 800고지 사이에 아주 우리 인류에게 가장 좋은, 건강에 좋은 그러한 위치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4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 6m 도로로 접해 있습니다. 토지 모양 좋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이 뒤쪽으로는 도로가 없는 맹지입니다. 그래서 본 부동산을 매수하시게 되면은 저 뒤쪽에 있는 맹지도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자, 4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 그리고 아주 대관령 정상, 그리고 산세와 들새가 쉬었다가는 정상입니다. 이 부동산으로부터 진부 KTX역까지는 승용차로 7분 거리, 대관령 IC까지는 승용차로 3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고요. 알펜시아 리조트는 3분, 용평 스키장은 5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죠? 아주 대관령 정상입니다. 파란 하늘, 산세, 들새가 쉬어가는 그런 정상이죠. 자, 총면적 8,449평 내의 지목별 분석 현황입니다. 임야가 5,038평 60%고요. 전이 3,411평 40%입니다. 여러분 뭐 임야라 그래가지고 산에 나무가 많은 그런 임야가 아닙니다. 이미 임야를 개발행위를 해서 지목 변경, 용도 변경을 하면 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요. 여러 가지 개발행위 허가도 잘 나죠. 자, 잠깐 개발행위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죠. 건폐율 40%라는 것은 8,840평형의 40%에 해당되는 면적을 바닥 면적으로 할 수 있고 4층까지 건축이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다세대, 1종, 2종 근생, 그리고 뭐 의료시설, 숙박시설, 종교시설, 다양한 수련시설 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동산으로부터는 오대산. 야, 이거 회장님 이 대관령 정상이죠, 여기가.
네, 그렇습니다.
야, 이거 아침 너무 우리가 일찍 왔나? 안개가 쫙하게 진짜 멋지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4차선 도로하고 접해 있네요.
네.
그리고 이 도로는 보니까 6m 도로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아, 그러니까 이 토지 부동산은 4차선 도로와 6m 도로하고 접해 있고요. 그죠?
네, 네.
저쪽으로 가면은 이게 이제 한우목 저기 그 시험장.
시험장. 네.
그리고 이쪽 뒤에는 알펜시아 리조트.
알펜시아 용평 리조트.
알펜시아 용평 리조트. 알펜시아 용평 리조트. 자, 방금 토지 소유주와의 그 대담이었습니다. 이 본 부동산으로부터 알펜시아 리조트까지는 승용차로 3분, 그리고 용평 스키장이 승용차로 5분, 대관령 IC가 3분, 진부 KTX까지가 7분밖에 걸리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고요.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다는 걸 한번 좀 주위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주변에 아주 소나무 멋지게 돼 있고, 이거 아주 땅이 엄청 큰데 저 위에 산 너머까지 위치가 참 좋으네. 이거 완전 이게 그 대관령 정상이라고 보면 뭐 맞겠습니다. 그죠?
네, 정상이죠.
예. 겨울에, 여름에도 여기 모기 같은 거 없겠네.
없습니다. 네, 네.
시원하죠? 예. 이게 그러니까 고지는 몇 고지 정도 될까요?
한 780고지 돼요.
780고지. 아, 우리 해피세븐 하면은 700고지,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게 여기 한 800고지 되겠다.
거의 800고지 때
정상이니까.
네,
예, 한 800고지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뭐 도로망도 아주 좋고, 4차선. 저 우측으로 넘어가면 강릉 넘어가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강릉도 뭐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강릉이 여기서 25분.
25분.
네.
뭐 바닷가 해생각이 나면 뭐 넘어갔다가 와도 되고, 해수욕하고 시원하게 이 정상으로 오면 되겠네.
네, 네. 네, 네.
예. <laughs> 이 앞에 이제 호텔 단지가 또 들어오고 계속 리조트 단지 개발이 될 성향이 있죠.
네. 예, 예, 예.
예, 도로망이 좋고 입지 조건 좋으니까.
네.
께서 이제 설명이 좀 있었고요. 자, 파란 하늘 대관령 정상입니다. 산세와 들새가 쉬었다가는 대관령 정상. 제가 보기에는요, 수련시설, 호텔, 모텔, 리조트 단지, 그리고 수련시설, 종교시설, 그리고 공동주택, 그리고 고급 전원주택, 병원 같은 것도 요양원, 병원, 휴양소 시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100%인 그런 부동산입니다.
4차선 도로 뻥 뚫렸죠? 자, 파란 하늘, 봄, 여름, 가을, 겨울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이곳을 8,449평을 계획관리지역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뭘 하면 좋을까? 고급 호텔, 모텔, 음식점, 레스토랑, 리조트 단지, 건강 백세 요양원, 요새는 뭐 또 병원도 한방병원, 의료병원도 정말 이게 산 호젓한 뭐 코로나 이렇게 질병 떠나서 멀리 떨어진 이쪽으로 요양원 시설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찾더라고요. 고급 다중 공동주택, 종교시설, 수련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100세 건강시대. 이제 하루를 살아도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죠? 뭐 인생이 별거 있습니까? 건강하게, 그리고 원하는 자기의 목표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되겠죠. 온 가족이, 그리고 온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한 100세를 살아가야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자, 제가 가보니까요, 파란 하늘, 봄, 여름, 가을, 겨울, 산새와 들새가 쉬었다 가는 대관령 정상입니다. 4차선 도로, 뻥 뚫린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런 본 부동산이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평창군 대관령면 차항리에 위치한 대관령 정상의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토지 총면적 8,400평 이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